분당 아파트가 3주 만에 4억 5천이 폭등했습니다. 재건축, 교통, 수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지금 이 영상에서 2025년 절대 놓쳐선 안 될 최고의 투자처를 공개합니다. 최근 분당 아파트가 3주 만에 4억 5천이나 오른 데는 절대 우연이 없습니다. 정부가 샛별과 시범단지 등 총 8,000세대를 재개발 선도지구로 지정했고 신분당선 연장도 본격화되며 강남까지의 접근성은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강남의 시대는 저물고 이제 분당이 중심입니다. 재건축이 본격화되고 신분당선은 강남을 직통으로 연결합니다. 실거주와 투자가 동시에 몰리는 지금 절대적인 기회는 바로 이 시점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숨겨진 핵심 단지 3곳과 향후 수익 포인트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025년 3월 시범단지 현대아파트 189제곱미터가 무려 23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단 3년 만에 4.5억이 뛴 건데요. 그 중심엔 용적률 315% 확대와 선도지구 지정이라는 강력한 개발 동력이 있었습니다. 알고 보면 더 놀라운 사실, 지금부터 이어집니다. 성남 2호선 판교트램 및 경부고속철도 연결, 광교 분당도로 등이 예정돼 있습니다. 교통만 개선되는 게 아닙니다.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가 몰리면서 전세가율은 인근 도시에서조차 상승하고 있죠. 최근 분당의 매매가는 0.03% 상승하며 강남보다도 2배 빠릅니다. 하지만 모든 단지가 오르는 건 아닙니다. 일반 단지는 용적률이 200% 미만이라 사업성이 부족하고 전세난도 피할 수 없습니다. 금리 인하가 지연된다면 거래 절벽도 우려되죠. 그래서 필수 전략은 토지 지분이 크면서 낮은 용적률 단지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양지마을 한양처럼 말이죠. 첫째, 시범단지 현대는 중앙공원과 인접해 있고 용적률 315% 적용으로 59층 초고층이 가능합니다. 둘째, 양지마을 한양은 야탑역에서 도보 800m 거리며 평균 대지 지분이 많으며 용적률이 낮습니다. 셋째, 아름마을 5단지는 판교테크노밸리와 가까워서 AI와 반도체 수요까지 선점할 수 있는 절대 유망 단지입니다. 2030년 분당은 완전히 바뀝니다. 신분당선이 강남까지 직결되면서 출근 시간이 25분이나 단축되고 매매가는 34제곱미터 기준 18억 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순한 바람이 아닙니다. 판교와 연계된 AI 바이오 기업 300개 유치 계획이 그 증거입니다. 장기 실거주자라면 2030년 인프라 완성 이후 최고의 거주 환경과 상승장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갭 투자자라면 지금이 마지막 타이밍입니다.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되는 이 구조, 절대 놓치지 마세요. 법인 투자자 역시 50세대 이상 매입 시 분양가 협상력이라는 숨겨진 무기를 쥘 수 있습니다. 분당은 지금 2000년대 강남 초기와 놀라울 만큼 닮았습니다. 이 타이밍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준비된 자에게만 오는 기회, 지금 바로 잡으세요.
빠르게 변하는 시장, 정확한 정보가 경쟁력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함께하세요.